네, 안녕하세요. 이음트럭입니다. 저는 지금 일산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. 여기는 저희 거래처예요. 일산, 제가 화성에서 지금 자동차 매매업을 하고 있잖아요. 제가 타타대우 차들 수리 맡길 때 일부러 여기까지 옵니다. 너무 잘 봐서. 그래갖고 지금 보시면은 KJ 모터스 대우 상용자동차 전문으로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, 제가 이제 그 고객님들한테 사오는 차들 이제 고장이 나면 저는 탁송비를 더 들여가면서 여기다가 맡겨요. 여기 정말 잘 보고요. 제가 타타대우 차들 수리, 특히 배선 작업이나 이런 것들 잘 안 되는 것들 여기다 맡기면 다 해결이 돼서 저는 여기를 굉장히 신뢰를 하고 있는데, 여기로 왜 왔냐? 제가 차량은 한 대 매입하러 왔습니다. 차량은 14년식 프리마 차량인데 수동 모델의 윙바디 차량이에요. 8m 50짜리 나오는 윙바디 차량인데 지금 보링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. 작업이 들어갔고, 차주님이 그냥 보링을 하고 이 업을 하기 싫다고 해서 이제 제가 차량을 매입을 해서 완보링 한 차를 이제 매입하러 왔으니까 한번 보시죠. 네, 오늘 지금 매입하러 온 차는 이 차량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프리마 차량이고, 지금 보시면은 다 뜯어놨어요. 자, 타이어 마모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. 그 다음에 지금 도장면도 굉장히 깔끔하고 엔진 블럭을 다 뜯어놨습니다. 예, 엔진 블럭을 다 전부 이렇게 보시면은 미션도 내려놓고 완보링 하려고 이렇게 지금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. 분리를 해놓은 상태예요. 예. 오늘 작업이 들어가면은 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날 끝나고요. 완전 전체 보링 하려고 이렇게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. 그리고 디스크 삼발이도 한 달 전에 교환을 해 놓으셨고요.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좋고, 그 다음에 전체적인 점검까지 다 해서 출고할 겁니다. 이 차 제가 오늘 바로 매입하기로 했고, 손님 10시에 만나기로 했으니까 이제 이 차량은 제가 매입하기로 했고, 이 차량은 이제 완전 영수증도 다 나올 거고요. 대략 비용은 한 1200만 원 정도 들어가서 전체 완보링 할 거고요. 그리고 소모품 상태도 다 확인해 달라고 그랬어요. 제가 뭐 라이닝이라든지 뭐 기타 뭐 소모품류 쪽도 다 확인해 주시기로 했고, 완벽하게 해서 가져갈 거고요. 그리고 디스크 삼발이도 교체한 지 얼마 안 돼서 한 달 반밖에 안 됐기 때문에 진짜 90% 이상 남아있는 지금 현재 상태고요. 엔진은 완전 새거가 되니까 이제 운행하시는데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가성비 진짜 좋고요. 제가 아주 좋은 금액대에 판매를 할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, 얘는 7.5톤으로 승인 났고 14년 등록의 수동입니다. 수동 미션을 채택을 했고, 거기에다가 윙 길이는 8m 50에 높이 2500이 나오는 14팔레트가 들어가는 이 프리마 윙바디 차량, 앞에 고하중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. 축은 한성특장에서 제작을 해서 만든 차량입니다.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고요. 이 차 그냥 그대로 이 상태로 완벽하게 수리한 상태로 양도해 드릴 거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, 시세보다도 굉장히 저렴하고 완벽하게 뭐 투명하게 수리되었고 영수증까지 다 있으니까 편안하게 이음트럭 연락 주시고 오늘도 요거 매입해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